무단 횡단으로 인한 교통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지난 이천십이 년 한 해 동안 횡단보도가 아닌 곳에서 길을 건너다 교통사고로 숨진 사람만 무려 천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. 최경재 기자의 보도입니다.
술에 취한 남성이 비틀거리며 도로로 들어갑니다. 잠시 후 발이 꼬인 마흔한 살 남모 씨는 천천히 달리던 버스 옆면에 부딪혀 이마가 찢어지는 등 얼굴을 크게 다쳤습니다.
밤에 이 컴컴한 복장에다가 사람이 어떻게 그래 무단 횡단을 하니까 우리도 그, 그거에 대해서는 참 무감입니다.
도로 곳곳에 혈흔이 묻어있고 차량 앞부분은 심하게 찌그러져 있습니다. 창원의 한 유원지 입구에서 마을 주민 일흔 살 곽모 씨가 승용차에 치여 병원에서 치료를 받던 중 숨졌습니다. 곽 씨는 건너편에 있는 버스 정류장을 건너기 위해 육 차선 도로를 건너다 변을 당했습니다. 모두 무단 횡단을 하다가 생긴 교통사고입니다. 지난 이천십이 년 전국에서 도로를 건너다 발생한 교통사고만 만 구천여 건. 교통사고 사망자 가운데 길을 건너다 숨진 사람은 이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.
사십 킬로미터에서 육십 킬로미터의 속력으로, 어, 보행자를 충격한다 하더라도 사람이 약 십 미터에서 십오 미터 정도 튕겨나가게 되고.
특히 길을 건널 수 있는 육교나 지하도가 있는 곳에서 무단 횡단 사고가 날 경우 보행자 과실 비율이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적용돼 시민 스스로 교통법규를 지키려는 의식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엠비씨 뉴스 최경재입니다.